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진리를 갈급함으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나의 목마름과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더듬어 더듬어 이곳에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진리의 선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갈증과 우리의 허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이 시간 선포하며 듣는 이 모두에게 주님의 진리의 영이 임하고 깨달음으로 함께 하실 걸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름이 다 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보니까 나무들도 조금씩 조금씩 색깔이 바뀌고 자연의 그 변화무쌍을 우리에게 또다시 드러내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창조절기를 보내며 그 안에 숨쉬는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 무엇보다는 창조세계 전체뿐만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것을 온전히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종종 누군가를 심방하고 만나고 체험하다 보면 지난주에 이제 김용재 목사님네 가서 이제 목사님의 생애를 딸, 따님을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전쟁과 이민과 그 긴 세월을 들으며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와, 사람 하나를, 그리고 우리라는 나라는 존재 하나를, 혹은 당신이라는 존재 하나를 빚기 위해 하나님은 그 오랜 세월 동안 함께 하셨고 더불어 하셨구나. 여러분 곁에 있는 누군가는 하나님의 소중한 피조물이고 소중한 창조물이며 하나님의 하나뿐인 그 누군가입니다. 하나님 하나뿐인 외아들이고 하나님 하나뿐인 외동딸이기도 합니다. 똑같은 존재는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창조절을 보내면서 내 옆에 있는 누군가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 또한 그만큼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그런 모든 소중함과 아름다움을 알았던 존재 같습니다. 그래서 시들어가는 걸 볼 때마다 가슴 아파했고 힘들어했겠죠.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람을 바라보면서도 똑같은 마음이었겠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그 생명이 사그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 아파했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늘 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말했죠. 내 앞에 있는 누군가를 함부로 허투루 대한 적 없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잔치에나 어떤 모임에 종종 초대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예수님은 그 누군가의 초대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어울릴 때는 제자들이 왜 그들하고 어울리냐고 이야기하고, 여성들이 초대할 때도 사람들이 왜 그 여성의 부름에 응하냐고 이야기합니다. 힘들고 약하고 버림받고 외면한 사람들의 초대를 한 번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초대 또한 순순히 응하고 흔쾌히 그곳에 가셨습니다. 자신을 적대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의 초대에도 가셨고 로마 백부장에 의한 부름도 흔쾌히 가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 그대로 벽이, 선이 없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 우리는 밥 먹는 자리에 불편한 사람이 앉아있으면 앉기를 꺼려합니다. 웬만하면 그 자리에 안 앉으려고 하고 다른 데 가려고 하죠. 그리고 속으로 이야기하죠. 밥 좀 편하게 먹자. 밥 좀 편하게 먹기 이렇게 힘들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초대받은 그 자리로 가십니다. 옛날에 초대 자리는 약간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식탁. 옛날 그 로마나 이쪽에는 밥 먹을 때 앉아서 먹지 않았습니다. 다들 버르장머리 없이 누워서 먹었습니다. 누워가지고 밥을 집어먹는 문화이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그 자리에는 그런 자리였겠죠. 다들 누워서 이렇게 밥을 먹는 자리였을 것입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아무래도 자신의 무언가를 과시하기 위해서 친한 사람들 불렀겠죠. 친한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이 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이기 위해서 좀 권력도 있고 힘 있는 사람도 불렀을 겁니다. 그 자리에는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어떤 권력자도 바리새파도 율법학자도 혹은 장사꾼이나 부자들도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걸 쭉 예수님은 아마 훑어봤겠죠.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벌였는지를 바로 그 다음 사건에서 벌어집니다. 이 식탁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오늘 본문뿐만이 아니라 누가복음 십사 장 전체가 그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 안식일날 초대를 받았습니다. 빵을 먹으려고 그곳에 이렇게 저 잔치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잔치상에 부종, 수종병 걸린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안식일날 병을 고치는지 안 고치는지 보려고 시험 삼아 데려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 때문에 비집고 그 방에 들어올 수도 있었을 겁니다. 수종병은 원래 어떤 질병이냐면 몸이 이렇게 붓는 질병입니다. 그런데 이 질병의 또 하나의 증상은 뭐냐면 끊임없이 목마름을 느끼기도 합니다. 목마름과 허기를 계속 느낀다고 합니다. 무엇을 마셔도 무엇을 먹어도 허기와 갈증이 채워지지 않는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 많은, 제가 이전 시리즈에서 기적 시리즈에서 설교한 적이 있죠. 기적에 대해 말씀드린 것처럼 기적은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행했네 혹은 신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기적에는 많은 상징과 많은 뜻이 들어가 있다고요. 오늘의 기적은 어떤 뜻일까요? 그것은 이 바리새인들이, 부자들이 모인 자리가 바로 어떤 식탁의 자리인지를 보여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지금 목마르고 허기는 허기진 질병에 걸린 사람들처럼 지금 있는 사람들이 끊임없는 갈증과 끊임없는 허기에 빠져서 탐욕과 욕심에 가득 찬 자리라고 이야기하고 싶어합니다. 그 잔치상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물론 장애인의 어떤 모습을 가지고 부정적인 걸 비유해서는 사실 안 됩니다. 이건 옳지 않은 방식이고요. 사실 저 당시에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밖에 할 수 없었기 그런 것이고 오늘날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는 바로 그런 것이고 예수님은 그를 치유해 주십니다. 치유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잘못된 잔치의 자리를 치유고 변화시키겠다는 것이고 동시에 율법에 묶인 그들을 또 자유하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을 심판하거나 혹은 정죄하겠다는 게 아니라 치유하고 일으켜주겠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이제 정말로 불편한 존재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 뒤에 보면 이야기했지만 어, 참석한 사람한테 뭐라고 하고 초대한 사람한테도 뭐라고 하고 좀 말 건 사람한테도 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면에서는 대단히 불편한 존재입니다. 우리도 종종 그럴 때 있잖아요. 종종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예수님의 목소리는 우리를 대단히 불편하게 합니다. 어, 맛있는 것 좀 먹어보고 잘 음식 차려놓으면은 예수님의 목소리가 자꾸 불편하게 들립니다. 어, 저기 굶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저기 배고픈 사람도 있는데 뭔가 물건 좀 사고 좋은 거 하려고 하면은 또 막 들립니다. 와, 저 티셔츠 한 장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자연의 물들이 들어갔고 얼마나 많은 환경에 피해가 있었는지. 예수님은 자꾸 우리의 옆구리를 푹 찔러서 자꾸 불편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이 식탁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엄청나게 그들을 많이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 처음에는 그런 얘기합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로마 시대의 식탁의 순위입니다. 우리 옛날에 이런 자리 있지 않나요? 제가 외할머니 댁에 가면 할머니가 밥상을 차려줍니다. 그러면 밥상 앞에 외할아버지가 앉아요. 그리고 그 맞은편에 이제 사위, 그다음 손주 이렇게 앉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조그만 식탁을 차려서 그 안에 여성들이 따로 앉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 그 당시에 있었던 거죠. 로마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워서 먹는데 서열이 있었습니다. 저기 보면 맨 위에 이렇게 세 명 앉아요. 저기 줄줄이 이렇게 앉아있는 겁니다. 서열 따라 식탁이 매겨져 있고요. 서열 따라 먹는 것도 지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 기적을 한 다음에 뭐라고 하나요? 너희는 높은 자리에 앉을 생각하지 말아라. 낮은 자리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식탁의 자리에 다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 들으라고 한 얘기죠. 너 거기 앉지 마라. 거기에 앉으면 너 나중에 심판받는다, 벌받는다, 죽는다 이런 얘기를 자기 초대한 사람한테 하고 있는 겁니다. 저로 치면 뭘까요? 저는 알다시피 비건입니다. 비건이 어느 집 초대받았는데 맛있는 고기 반찬과 맛있는 걸 차렸습니다. 제가 손 들고 이야기하는 거죠. 야, 그 고기 얼마나 많은 동물들의 아픔과 눈물이 있는데 야, 그 음식 아, 안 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계속 불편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말을 들었고 아, 그래. 사람들은 이제 아, 쟤는 원래 저런 사람이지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자, 너 잔치상에 앞으로 사람들을 초대할 때 네 친구들 초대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친한 사람 부르지 말고 친하지 않는 사람을 불러서 밥을 먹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러분은 누군가가 밥 먹자고 할 때 주로 어떤 사람을 부르십니까? 친한 사람 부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침 말고, 아침은 간단하게 먹으니까 점심, 저녁에 친한 사람 부르지 말고 힘들고 아픈 사람을 너의 잔치상에 부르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들과 같이 어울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식탁에는, 여러분의 잔치상에는, 우리 교회 식탁에는, 우리 교회 잔치상에는 누가 앉아있고 무엇을 나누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자꾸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네가 손 내밀 사람, 네가 밥 먹일 사람이 누군지 제발 좀 알자. 중세 연회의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그리스도 그 오늘의 배경을 해서 그림을 그려놓은 건데, 여기 잘 보시면 다들 잘 먹고 마시거든요. 근데 희한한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좀 낯선 그림 하나 있지 않나요? 안 보이나 그림이? 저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사람 하나를 딱 묶고 있습니다. 어디냐면 여기, 여기. 살아있는데 사람 하나를 생매장하고 있습니다. 잔치상에 웬, 웬 저런 그림을 저기다 그려놨나 했겠지만, 네. 예수님의 말씀을 이야기한 거죠. 저기서 어, 저런 사람 초대하지 않은 사람, 친한 사람을 초대했거나 부자를 초대했거나 권력자를 초대한 사람은 생매장 당해 죽을 거라고 그림을 저렇게 단호하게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당시 그림들은 교육 효과가 필요했기 때문에 저런 극단적인 거를 표현하고 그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초대할 식탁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는 이걸 그냥 내가 상징적으로 생각하거나 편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그림은 우리에게 그렇게 단호하게 보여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있는 식탁의 자리가 무엇인지도 오늘 잘 보여주고 있고요. 직업 회관하는 그렇죠. 예수님의 식탁에는 어떤 사람이 오는가 사람들이 궁금해서 그립니다. 거기에는 다양한 인종과 다양한 사람들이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 모을 잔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합니다. 사라 마살라라는 이 작가는 어, Take the Bread라는 책을 썼습니다. 어, Take the Bread는 우리 성찬송에 나오는 겁니다. 이 빵을 받아라. 이게 이제 Take the Bread. 어, 틀린 걸네. 자, 이 사람은 어떤 일을 했냐면, 이분은 사라 마살라, 이분은 이제 그 무신론자였습니다. 무신론자이고 그랬는데 어느 날 이분이 우연찮게 성당에 가서 성찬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찬식에 참여하면서 저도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빵입니다. 이 빵을 먹고 모두에게 나누는 삶을 실천하십시오. 이 잔을 마시고 더 이상 목마르지 않으십시오. 그리스도의 빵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무신론자고 그곳에 갔는데 우연히 참석한 그 성찬식에 자기도 와서 성찬을 나누면서 무언가 가슴에 깨달음이 왔다고 합니다. 아, 나누고 섬기는 삶이 정말 중요하다고요. 그 사람이 무엇을 시작하냐면 바로 그 자리에서 푸드뱅크를 시작합니다. 그 교회 한가운데서 빵을 어디다 놓느냐? 바로 성찬, 성찬상 위에다가 놓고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지금 계속 지금도 하고 있고요. 푸드 팬트리라는 걸 하고 있고 계속 나누고 섬기고 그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의 성찬상이, 그리스도의 잔치상이 누구에게 가야 되는지를 확실히 안 사람이기도 하죠. 그리고 먹이고 섬기는 일을 시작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잔치상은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한국에서 제가 어느 스토어를 찾아서 찾아갔는데 그 식당 제목이 뭐냐면 주문대로 나오지 않는 식당입니다. 그런 식당이 다 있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아, 여기는 뭐 주인 마음대로 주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군요. 그 식당에 가면 종업원을 하시는 분들이 나이 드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다 인지증이 있습니다. 디멘시아가 있으신 분들이 그곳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 갔는데 이렇게 앉아서 만두랑 라면 주세요라고 시켰어요. 그런데 나온 것은 돈가스와 돈가스 짜장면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것도 잔치상이죠. 거기도 잔치입니다. 거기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차별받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늘 언제나 아름다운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또 다른 잔치가 그곳에 펼쳐져 있는 겁니다. 그렇게 잔치상이 펼쳐지고 펼쳐지면서 또 다른 세계와 하나님의 세계가 넓어지는 것이겠죠. 아마 그 잔치에 참여했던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본인도 뭔가 해보고 싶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하나님의 잔치상에서 빵 먹는 사람은 정말 복이 있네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속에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나도 그 잔치상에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라는 마음이 있었겠죠. 그런데 아마 보는 눈이 있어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물어봤나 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를 쭉 해줍니다. 사람들을 초대했지만 사람들이 오지 않아서 잔치를 벌리는 걸 실패한 사람이 나오고요. 그리고 그 초대, 초대를 거부한 사람들, 그리고 다시 또 초대에 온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종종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잔치로 비유하기도 합니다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잔치를 베푸는 사람이 되는 것. 두 번째는 우리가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잔치를 베푸는 사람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부자를 말고 가난한 사람을 초대해야 되죠. 그런데 이 비유에 나오는 첫 번째는 실패합니다. 왜요? 부자들을 초대했기 때문에. 있는 사람들을 초대하다 보니 다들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잔치에 실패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새로운 초대를 해서 잔치를 만들어갑니다.
실패한 이유는 뭘까요? 사람들이 바빠서 다 못 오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잔치에서 하나님 나라 세상을 살아보자, 하나님처럼 나누고 섬기는 삶을 살아보자, 예수님처럼 돌보고 사랑하는 삶을 살아보자, 예수님처럼 세상과 창조세계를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보자고 할 때 우리는 보통 힘들어요, 바빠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도 대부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을 대죠. 아시는 분입니까? 그 피터팬은 다들 보셨죠? 직접 만난 게 아니라 동화책을 보셨다거나 읽어보셨겠죠. 네, 한 장로님한테 잠깐 얘기해드리면서 피터팬을 보셨나요? 그랬더니 아니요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읽어보셨나요? 하니까 네 그러시더라고요. 아, 역시 캐나다 분이라서 생각을 했습니다. 네. 피터팬의 유명한 인물 한 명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호크 선장이죠. 호크 선장은 손 하나가 갈고리 손입니다. 피터팬에게 잘려가지고 악어가 그 손을 먹었습니다. 마침 그 손에는 시계가 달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악어가 나타나기 전에 항상 시계 소리가 똑딱똑딱 들립니다. 그 시계 소리가 들릴 때마다 호크 선장은 열심히 도망을 치죠. 그 시계 소리에 쫓겨서. 작가는 무엇을 표현하고 싶었을까요? 네버랜드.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사람들이 살던 그곳에서 순수함을 잃어버리고 모든 걸 잃어버리고 사는 호크 선장과 해적들은 저 시계 소리에 쫓기는 사람입니다. 바꿔 말하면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입니다. 시간에 쫓긴다는 건 뭘까요? 해야 될 일, 그리고 무언가를 자꾸 바쁘고 분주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상징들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호크 선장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죠. 이거에서 바빠요, 저거에서 바빠요. 이런 일 때문에 할 수 없어요. 저런 일 때문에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깊이 못 들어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바쁘고 얼마나 분주해서 말씀 볼 시간도, 기도할 시간도, 그리고 하나님께 나올 시간도, 창조세계를 돌볼 시간도, 이웃을 사랑할 시간도, 이웃을 섬길 시간도 부족하게 되어버렸나요? 우리 좀 똑딱똑딱 시계 소리를 내어버리고 하나님에게 가야 우리는 비로소 그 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다 모아서 데려와서 잔치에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옛날 개역 성경은 강권하여 데려다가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꾸 강제로라도 끌고 와라 교회로. 어, 아이가 교회를 안 가려고 해 멱살 잡고 끌고 와라. 옆에 있는 누군가 교회를 안 가려고 해 억지로라도 데리고 끌고 와라 라고 해서 교회 부흥을 위한 걸로 사용합니다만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요. 잘 생각을 해봅시다. 한 번도 잔치상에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 번도 누군가의 식사 초대에 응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죄인이라는 까닭으로, 여성이라는 이유로, 성소수자라는 이유로, 뭐 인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한 번도 교회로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그런 생각을 하죠. 내가 과연 이곳에 가도 되는 걸까? 내가 과연 이 초대에 응답해도 되는 걸까? 저 사람은 좋은 의미로 나를 데려오는 걸까? 저 사람에게는 나는 의미 있는 존재일까? 거기 가서 나는 차별받지 않을까? 거기 가서 나는 또 혐오받지 않을까? 그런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나아가도 될지 안 될지 고민하는 사람들, 어떤 경계와 벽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내 경계와 내 벽을 허물고 강하게 나아가서 데려오라는 이야기입니다. 억지로 멱살 잡고 누군가를 끌고 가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벽을 허물고 내가 초대할 수 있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하는 방식입니다. 그게 오늘의 비유이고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초대받는 사람이기도 하고 누군가를 초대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어, 저 사람 데려오면 교회에 참 도움이 되겠네? 좋습니다. 아니라고요. 아, 저 사람 우리 교회 데려오면 아, 해결될 것 같은데. 아니요. 그리고 아, 저 사람 괜찮나? 아, 내 한계, 내 범위 속에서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할 사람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판단할 일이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잔치상에 누구든 데려오시기 바랍니다. 이 사람은 안 돼, 죄인이야. 저 사람은 성소수자라 안 돼. 저 사람은 인종이라 안 돼. 뭐라 따지지 말고 다 모두가 하나님의 잔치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잔치에 초대할 때 우리도 비로소 초대받을 자격이 주어지는 사람입니다. 아까 그림처럼 생매장을 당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잔치에 함께하고 또 누군가를 잔치에 초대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종종 잔치를 베풀 때 사람들을 나눕니다. 나 친한 사람만 데려오고 싶고, 나 친한 사람만, 내가 허용되는 사람만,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만 이곳에 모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게 아니라고. 어쩌면 네가 초대하고 네가 불러야 될 사람은 세상으로부터 밀려난 사람들이고 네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일 수 있을 것이라고. 그래야만이 너 또한 하나님의 잔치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경계를 넘어 누군가를 초대하고 환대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잔치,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잘 초대하는 자로, 잘 초대에 응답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